됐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5개예요. 7,500원이에요. 네. 봉투 필요하세요?
예.
결제할게요. 48,000원이에요. 카드 조금만 밀어주시겠어요? 결제됐습니다. 영수증 필요하세요? 영수증 드릴게요. 여기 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천일 1mm 하나만 주세요.
네. 결제하겠습니다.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 나가도 안 맞아가지고 없어. 안녕하세요.
구독자 요청으로 인해 택배 리바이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댓글이 가장 많았던 세 가지 질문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상품 종류란 며칠 전 구독자님께서 이런 문자를 남겼더라고요. 액세서리는 어떤 상품 종류를 적으면 되냐고 물으시던데 이럴 경우에는 자파를 찍어주시면 되고요. 알쏭달쏭 하실 때는 큰 테두리 내용을 보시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물품가액이란, 물품가액은 해당 물건의 가격을 말하는 거고요. 이 물품가액은 10,000원, 제일 최소 가격이 10,000원이기 때문에 10,000원 밑에 금액은 10,000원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거에 대한 댓글도 계속 참 많았어요. 10,000원, 단위가 10,000원인데 최소 금액은 어떻게 기록을 하는 거에 대해서 많이 질문이 있어서 다시 촬영을 했습니다. 주소, 상세 주소란 주소, 우리가 아파트 주소일 경우에는 동호수가 있잖아요. 이제 그럴 경우에는 상세 주소에 동호수까지 꼭 적어 주셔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걸 처음 보시는 분들은 또 주소하고 상세 주소에 대해서 많이 좀 헷갈리신 것 같아서 다시 제가 답을 드렸고요. 그리고 선불, 착불은, 선불은 보내시는 분이 택배비를 지불하시는 거고, 착불은 받는 분이 택배비를 지불하시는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